안녕하세요. 오늘은 정미일주에 대해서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볼까 합니다. 이분들이 가진 그 독특하고 강력한 장점, 그 조용한 품격에 대해서 말이죠.
자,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볼까요? 이 문장 한번 보세요. 그는 세상에 조용히 불을 밝히는 사람이다. 와, 진짜 정미일주의 본질을 이보다 더 완벽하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막 화려하게 타오르는 불꽃은 아니지만 은은하게 주변을 비추는 그런 힘, 바로 그겁니다.
자, 그럼 정미일주의 장점을 제대로 이해하려면 그 뿌리부터 파고들어야겠죠? 도대체 이분들이 어떤 에너지로 이루어져 있는지 그 핵심부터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밤하늘에 조용히 빛나는 별, 또 여름밤 해변을 비추는 달, 어떠세요? 이런 이미지들이 그냥 나온 게 아니에요. 이게 바로 정미일주가 가진 그 섬세하고 따뜻하면서도 어딘가 길을 안내하는 듯한 그런 에너지를 정말 정확하게 보여주는 상징인 거죠.
네, 바로 이 조합이 핵심입니다. 작지만 세상을 밝히는 등불, 바로 정화가 있잖아요. 이 불꽃이 모든 걸 품어주는 부드럽고 따뜻한 흙, 미토, 위에 딱 자리 잡고 있는 모습. 상상이 되시나요? 바로 여기서부터 그들만의 아주 독특한 성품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자, 이제부터가 진짜 재밌어지는데요. 바로 이분들의 겉모습과 내면 세계 사이에 존재하는 뭐랄까 엄청난 반전 매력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보통 겉으로 보면요, 굉장히 유순하고 예의 바르고 말수도 적어서 조용해 보이죠? 그런데 그 안을 들여다보면 이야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내면에는요, 마치 단단한 다이아몬드처럼 절대로 흔들리지 않는 그런 뚝심과 철학이 딱 자리 잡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분들의 조용함은 절대 약하거나 수동적인 게 아니라는 거죠. 오히려 그 침묵 속에서 더 깊이 생각하고 다른 사람의 마음에 공감하고 또 묵묵히 버텨내는 강력한 끈기가 숨어 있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 은은하게 사람을 끌어당기는 매력, 우리가 흔히 홍염살이라고 부르는 그 기운까지 더해지는 거죠.
이렇게 독특한 내면 세계를 가졌으니 당연히 남다른 감수성으로 이어지겠죠? 네, 바로 예술가의 영혼으로 자연스럽게 연결됩니다.
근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이분들이 꼭 뭐 붓을 들거나 악기를 연주해야만 예술가라는 뜻이 절대 아닙니다. 그게 아니고요. 삶을 살아가는 방식 자체, 세상을 바라보는 시선 자체가 굉장히 섬세하고 창의적이고 또 통찰력이 있다는 거죠.
자, 이 차트를 한번 보세요. 이분들의 성향이 그냥 한눈에 딱 들어오지 않나요? 보세요. 문학, 글쓰기, 심리상담, 또 음악이나 예술, 전부 다 깊은 감정적인 이해나 스토리텔링, 그리고 미적인 감각이 꼭 필요한 분야들이잖아요.
이게 절대 우연이 아니라는 겁니다.
좋습니다. 그럼 이렇게 독특한 특성들이 실제 사회생활, 그러니까 커리어에서는 과연 어떻게 발현될까요? 지금부터는 그들만의 조용하지만 아주 강력한 성공의 길을 따라가 보겠습니다.
흔히 대기만성형이라는 말을 많이 하죠. 딱 정미일주를 두고 하는 말 같아요. 이분들의 성공은요, 갑자기 빵 터지는 그런 게 아니에요. 조용히, 묵묵히 시간을 들여서 자기 분야를 마스터하고 헌신한 끝에 마침내 그 가치를 누구도 부정할 수 없게 만드는 그런 방식입니다.
이 표를 보시면 더 명확해지죠. 브랜딩이나 콘텐츠 기획, 상담이나 교육, 디자인 분야, 연구 분석. 전부 막 나서서 치열하게 경쟁하기보다는 사람의 마음을 깊이 읽는 공감 능력, 또 무에서 유를 만드는 창의성, 그리고 하나를 깊게 파고드는 그런 집중력이 빛을 발하는 분야들입니다. 바로 이런 곳이 정미일주의 무대인 거죠.
와, 이 문장 정말 마음에 와닿네요. 강하지는 않지만 오래도록 지켜보면 그 진가를 알게 된다. 이게 바로 정미일주의 성공 방정식을 완벽하게 요약해주는 말 아닐까요? 이분들의 인생은 백 미터 단거리 경주가 아니라 정말 끝을 알 수 없는 기나긴 마라톤이니까요.
자, 그럼 이런 정미일주가 자신의 강점을 어떻게 하면 더 극대화할 수 있을까요? 특히 에너지가 막 넘쳐 흐르고 경쟁이 아주 치열해지는 그런 시기를 만났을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건요, 결국 전략적인 에너지 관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외부에서 거센 불길이 덮쳐올 때 그 불에 나를 태워 재로 만들 건가요? 아니면 그 불을 내 등불의 연료로 삼아서 나를 더 밝게 비추게 할 건가요? 그 선택은 전적으로 자기 자신에게 달린 거죠.
결국 이 네 가지 전략은요, 따로따로가 아니에요. 전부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먼저 나만의 가치를 당당하게 드러내서 퍼스널 브랜딩을 강화하고요. 그리고 그 강력한 에너지를 딱 몇 가지 핵심 목표에 집중해서 흩어지지 않게 해야죠. 그러면서 좋은 멘토나 동료를 만나서 함께 길을 열어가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거, 지치지 않게 의도적으로 조용한 시간을 가지면서 내면을 충전하는 겁니다. 이 모든 게 맞물려 돌아갈 때 외부의 강한 에너지는 나를 파괴하는 게 아니라 나를 성장시키는 최고의 동력이 되는 겁니다.
정리하자면 이렇습니다. 정미일주의 궁극적인 장점은요, 세상에서 가장 밝고 뜨거운 불꽃이 되는 데 있는 게 아니에요. 바로 꺼지지 않는 등불처럼 조용히 그리고 오랫동안 자기 자신과 주변 사람들에게 따뜻함과 길을 비춰주는 바로 그 꾸준한 빛에 있습니다.
자, 이제 이 질문을 여러분께 드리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오늘 이야기를 통해 자신의 이런 강점들을 알게 되셨을 텐데요, 여러분. 안에 있는 그 조용한 불꽃을 이제 어떻게 빛나게 하시겠습니까?
여러분만의 그 독특하고 소중한 빛을 어떻게 가꾸고 또 세상과 나누실 건가요? 여러분의 그 조용한 불꽃이 세상을 더 따뜻하게 밝히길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